자, 오늘은 가슴 운동을 하였는데요. 지금 벤치프레스 먼저 하고 있습니다. 오늘도 좀 어깨가 좋지 않아 가지고 최대한 가능한 무게로만 했는데 그래도 조금 어깨는 많이 좋아진 것 같아요. 한동안 좀 가볍게 했더니 이제 벤치프레스를 하면서도 어깨 같은 경우는 조금 이제 충돌 증후군이 많이 통증이 줄어들었다는 거. 전에가 한 7에서 8 정도였으면 한 3 정도는 줄어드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계속 중간중간 스트레칭도 많이 하고 이제 통점 같은 경우 눌러주면서 이제 마사지 같은 경우도 계속 하면서 벤치프레스 하였습니다. 그 과정은 영상에 안 넣었고요. 이제 벤치프레스 하는 것만 영상에 넣어서 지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무게는 한 장씩 올렸고요. 최대 맥시멈 160까지 했습니다. 지금 3장 140이고요. 너무 힘을 다 쓰려고 하지 않고 적당히 한 5개 정도만, 145개 정도만 하고 그 다음 무게는 이제 160kg. 지금 상태의 어깨 상태로 1RM입니다. 자꾸 이제 벤치를 뽑으면서 어깨가 좀 많이 틀어져서 좀 고통스러운 걸 느끼더라고요. 사실 한 180kg까지는 무게를 들었는데 내리지 못하겠더라고요. 그래서 깔짝깔짝 3번만 하고 무게를 줄여서 지금 100kg로 바로 이제 드랍 세트를 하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주 메인 운동을 하실 때 웬만해서 내 그날 컨디션의 50% 이상은 힘을 다 써주시는 걸 저는 추천을 드립니다. 물론 이제 선수분들마다 운동 가리키거나 하시는 건 틀리겠지만 저는 메인 운동에서 힘을 다 빼려고 합니다. 이제 가슴은 벤치프레스, 어깨 같은 건 shoulder, military press죠. 그다음에 등 같은 경우는 뭐 턱걸이 아니면 bent over row, 이제 데드리프트, 이렇게 어떤 운동을 메인 운동으로 잡냐 그 차이가 좀 있고, 이제 하체 같은 경우는 스쿼트가 되겠죠. 그런 운동을 이제 최대한 50% 이상 힘을 다 써주셔야 됩니다. 그리고 나서 이제 머신이라든가 아니면 최대한 절정 수축을 해줄 수 있는 운동들을 해주시는 걸 저는 추천을 드리는 방향입니다. 제가 운동을 가리킬 때도 많이 이런 식으로 운동을 하라고 조언도 많이 하고요. 그래야지 몸이 최대한 크기도 유지하면서 강도도 유지하고, 근육의 모양을 다듬는 운동은 최대한 힘을 다 빼고, 펌핑도 최대한 많이 시켜주고, 그 다음에 이제 고립시키는 운동을 하면서 근육의 모양을 다듬어 가시면 됩니다. 당연히 어느 정도 이제 머신으로도 충분히 크기를 키울 수 있긴 하지만 저 같은 경우 아직도 프리 웨이트를 많이 추천하는 방향으로 운동을 지도를 하고 있습니다.
확실히 머신 같은 경우는 고립을 시켜가지고 가동 범위를 최대한 크게 가져가는 거 좋아하고, 프리 웨이트 같은 경우는 가동 범위를 조금 줄이더라도 최대한 좀 강도 있게, 그 다음에 고중량으로 세트 수도 좀 높게 잡고 가는 걸 추천해 드립니다. 그 다음에 머신 같은 경우 차라리 오히려 이제 보조를 받는 식으로 저는 많이 하고요. 프리 웨이트로 먼저 강도 높게 설정을 하실 때는 이제 보조는 저는 잘 안 받는 편입니다. 지금 이 운동은 <laughs> 제가 처음에 플라이를 하려고 했다가 굉장히 좀 플라이 느낌 마음에 안 들어서 중간에 프레스로 바꿔서 잘 보시면 인클라인 벤치에 엎드려서 이제 supported를 받고, 그 다음에 케이블을 제일 위쪽을 잡아요. 이제 저 핸들바 제일 위쪽을 잡고 프레스식으로 밀어주시는 겁니다. 케이블을 지금 자세히 보시면 팔꿈치 위에 거치를 한 상태에서 프레스식으로 밀어주는 방향입니다. 저랬을 경우에 이제 가슴 수축되는 느낌이 굉장히 좋아요. 이 운동을 한번 해보셨던 분들은 아실 겁니다. 이제 머신으로 하신 경우랑 덤벨로 하시는 경우랑 이런 식으로 케이블로 하신 경우는 셋 다 이제 운동 방식의 느낌이 다 틀려요. 그래서 저는 케이블 운동 방식을 되게 좋아해가지고 확실히 고립시키는 느낌이 무게가 계속 일정하니까 그 근육을 내가 가동 범위를 최대한 가져감으로써 근육이 다 쓰이는 느낌이 있어서 굉장히 좋습니다. 그래서 이 케이블로 운동하실 때는 시합 준비하실 경우 아니면 이제 프로필 준비할 경우는 케이블로 마지막에 많이 다듬어 주시는 걸 추천을 드려요. 아니면 요걸로 플라이를 해도 좋지만 지금 이제 좌우가 이제 스탠스가 좁죠. 이제 좀 케이블 넓은 걸로 이제 플라이를 해주시는 걸 추천드리고, 케이블 같이 지금 같이 케이블 많이 좁은 거는 프레스를 하는 걸 추천해 드립니다. 그 다음에 제가 되게 좋아하는 운동, 이 컴파운드 세트예요. 플라이랑 바로 이어서 이제 푸시업을 하는 식으로 운동을 하시는 겁니다. 플라이는 무게를 계속 올리고 푸시업은 내가 될 수 있는 한 계속 운동하는 방식으로 운동을 했습니다. 푸시업 같은 경우는 지금 굉장히 양쪽 스탠스가 좁거든요. 그래서 최대한 이제 수축 위주로 운동을 많이 해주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. 그 다음에 플라이 같은 경우는 팔꿈치가 절대 아래로 빠지면 안 돼요. 좌우로 밀어 펴주시면서 이제 손잡이를 꽉 잡고 어깨는 들리지 않게 견갑을 잡고 운동을 하셔야 됩니다.
안녕하세요. 빅토지 이상준입니다. 살 많이 쪘죠? <laughs> 현재 한 128kg 정도 나가는 것 같아요.
그 바이러스가 오고 나서 우선 식단 조절은 잘 안 하고 컨디션 좋게 그냥 운동만 하고 땀 흘리는 식으로만 이제 하고 있습니다. 식사 조절은 조만간 할 건데 이제 운동 시간 자체가 새벽 6시부터 공복으로 웨이트를 한 2시간 정도 하고 출근을 하기 때문에 오후에는 지금처럼 시간이 나지 않는 이상은 잘 웨이트를 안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최대한 컨디션 조절 잘하고 유산소도 시간이 되는 한 항상 근육 운동을 먼저로 하고 이제 그리고 유산소를 하고 있습니다. 식사는 저녁에도 지금 좀 조절 안 하고 많이 먹고 있고요. 그래서 아무래도 지금 보시다시피 근육은 잘 올라오는데 체지방이 엄청 늘었어요. <laughs> 얼굴이 붓는 거 보면 알 수 있겠죠. 그래서 포타슘을 한 다량 섭취하고 있고요. 오늘은 일요일인데 이제 또 운동을 하고 보건소로 출근을 해야 됩니다. 오늘 운동 가슴 운동 잘했고요. 어깨가 아직도 좀 완벽하게 좋지 않아 가지고 벤치프레스는 180을 못 내리겠더라고요. 그래서 160까지만 하고 이제 한 운동 제일 잘 되는 무게는 한 100에서 140kg 요 사이인 것 같아요. 그래서 한동안 그 무게로만 운동을 하고 있고요. 오전에는 동대문 바디스타에서 운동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몸 좋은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. 아무래도 거기 트레이너 선생님들도 시합을 출전하신 분들이라 항상 보면 오전에 공복유산소 타고 있는 모습 보고 많이 자극을 받습니다. 그래서 동대문 시장 분들도 열심히 또 운동을 해서 선수인 저도 많이 자극을 받고 있고요. 좀 더 운동을 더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저는 그냥 돼지더라고요. <laughs> 앞으로 영상을 더 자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요새 바빠가지고 시간도 애매하고 촬영하는 장소도 적절치가 않아가지고 잘 촬영을 못했고 이제는 촬영을 잘해서 이런 식으로 자주 찾아뵙겠습니다. 4월에는 모든 게 좀 정상화돼서 5월에는 좀 순조롭게 모든 게 잘 풀리기를 바라겠습니다. 모두 다 건강하시고요. 힘내세요. 빅토지 보디빌더 이상준이었습니다. 뿅.
확실히 지금 음악을 안 틀어놓고 운동을 하니까 이런 식으로 인터뷰하는 영상도 담을 수 있어서 굉장히 좋았습니다. 가슴 운동을 하고 그 다음에 삼두 운동을 하는 걸 보여주실 수가 있고요. 케이블로 이제 조금 팔꿈치 양옆으로 들어서 뒤로 kickback 느낌으로 이제 press down 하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. Kickback 느낌이에요. 절대 press down 느낌으로 가시면 안 되고, 제가 이제 팔꿈치를 뒤로 보낸 상태에서 견갑으로 잡고 그 다음에 살짝 보시면 손목을 살짝씩 틀어요. 꺾어서 절정 수축을 하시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. 그 다음은 이제 삼두, 약간 overhead로 가려고 했는데 지금 자세를 영상을 찍고 나서 보니 약간 lying 느낌이네요. 이것도 제가 중간중간에 voice를 좀 넣었습니다. 영상을 한번 참고하시고 보시죠.
삼두 운동할 때는요, 고정시켜 놓은 것도 중요하지만 장두 운동할 때는 찍어내렸다가 어깨 고정시키고 팔꿈치를 살짝씩 들어 올리시는 게 중요해요. 이 삼두는 광배랑 연결되어 있습니다. 등을 잘 써주셔야 돼요. 운동은 확실히 너무 쉬어가는 운동인 것 같아요. 자극도 너무 좋고 그래서 팔이 안 커지나? 네. 여기에서 어깨 잡아주고 팔꿈치 잡아주고 삼두 근육으로 펴주셔야 됩니다. Overhead triceps extension 제일 좋아합니다. 삼두가 약해서 이 운동을 제일 많이 해야 돼요. 삼두는 제 평생의 숙제 같아요. 가슴하고 나서 삼두 할 때 좋은 운동 close grip press예요. 저는 이렇게 벤치보다 맨몸 푸시업을 하는 걸 더 선호합니다. 가슴도 더 잘 짜지고 삼두에도 확실히 힘이 더 많이 실려요. 힘들어.
이 보디빌딩 운동은 펌핑 시키는 게 제일 중요해요. 물론 제가 파워리프팅식 운동도 많이 하지만 그 근육에 힘이 안 실리면 무게를 들지 않습니다. 뭐 그건 당연한 거고요. 아, 터지겠다. 내일은 등 운동.
저는 항상 웨이트를 끝나고 유산소를 하는 편입니다. 항상 30분 정도만 타주려고 하고요. 시합 준비할 땐 1시간 이상씩 타고 있습니다. 지금 <laughs> 러닝머신을 요새 타고 싶은데 러닝머신은 지금 수리 중인 상태라 지금 자전거만 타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지금 요놈의 바이러스 때문에 센터가 오픈을 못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페인트 칠도 하고 러닝머신도 다 뜯어서 먼지 청소하고, 러닝머신 이제 33대가 넘어요. 그래서 일일이 다 청소하고, 그 다음에 사이클도 이제 그 방석 있죠. 그것도 다 갈고 지금 난리도 아닙니다. 내일은 또 보건소로 선별진료소로 또 출근을 해야 되고요. 항상 운동 끝나고 웨이트 운동 끝나고 유산소하고 스트레칭 하시는 걸 저는 추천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빅토지 이상준이었습니다.